시작.
찾아! 인사 안녕하세요. 지금 노대건입니다. 지금 지금 축구에서 축구에서 왔는데
왔다 갔다 하지 말고.
지금 축구 축구 왔는데 축구할 겁니다. 네.
아빠랑? 누구랑?
어.
아빠랑 축구할 거야?
응.
열심히 해.
응.
안 봐준다.
응.
알았지?
나 안 봐준다.
안 봐준다, 진짜로. 자, 축구 대결.
축구 대결하겠습니다. 아빠는 거기, 노대건 거기 하겠습니다.
네.
준비 시작하시죠. 시, 시작하겠습니다.
아직 기다려. 기다려.
시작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꼭 끝까지 봐주세요. 알았어요? 아,
자, 시.
시작! 아니, 아니.
오늘 골대 어디야?
아빠 꼴따는 거기.
여기, 여기? 아빠가 여기야? 알았어.
아니,
어, 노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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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골.
아니, 아니. 아, 꿀, 꿀.
어, 봐봐. 아, 골이네.
골인!
아, 이런.
나 일 대 영. 일 대 영.
일 대 영이네? 알았어.
일 대 영이야.
일 대 영이야.
알았어?
어.
일 대 영이야. 알았어?
시작. 어. 자.
그러니까요.
골이!
아,
골이, 골, 골이 한 거야.
골인했어?
어, 일 대 일.
골인한가?
자.
<laughs> 이거만 하고.
응? 왜? 콧물 나와?
됐다. 콧물 나와.
예!
하자.
아, 노골, 노골.
<laughs> 이제 안 받아.
아, 아니, 안 봐줘.
<laughs> 이제 하드보드야.
아. 하드보드가 뭐야?
하드보드는 진짜 어려운 거. <laughs>
반칙하기 없게.
일 대일이다. 됐어.
아, 노골. <laughs>
아, 누, 누 꼴이죠?
어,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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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laughs> 아,
이 대 일.
이 대 이네. 알았어. 자, 시작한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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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어? 페이크하고 페이크?
아.
안 돼!
이 대 이.
안 돼!
그니까 너무 길게 쳤잖아.
이게 아, 이거야, 이거야.
아, 니, 니 골이야, 니 골. 내 골이는 없으니까 이 대 이. 어?
이행이다.
어, 오 점 나가기.
우영 나가기 이렇게.
어? 오 점 나가기.
내가 뭐야, 뭐하호, 뭐하다. 아, 네, 안 돼,
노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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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골.
안 돼.
노골. 노골.
노련 이길 수 있을 건, 노련 이길 수 있으면 좋아요 누르고, 아빠 이길 수, 이길 수 있으면 같으면 구독, 댓글 달아주세요. 안돼!
아, 아, 왜 노골이야?
<laughs>
이거 나 뜬다.
친다.
아.
강지의 하래. 친구야, 친구야, 야!
골이냐?
나 손, 손으로 주웠어.
아, 그럼 손 핸들링이야, 핸들링. 핸들링.
흔들이 손, 손 잡아냐.
아빠, 아빠 볼. 손 잡으면 핸들링이야.
그래서
반칙한 거야, 반칙. 자, 시작한다.
이 대 삼이다. 알았어?
응?
이 대 삼이다.
이 대 이 있잖아.
아, 이 대 이.
어, 아빠, 네가 손에, 손 건드려갖고 반칙했지?
이 대 이다. 네.
아빠 볼 시작.
이 대, 이 대 이다, 벌써.
야!
<laughs>
아, 삼 대 이.
삼 대 이, 오케이, 나이스.
아빠, 아빠 볼이잖아.
<laughs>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어?
실력을 아, 아. 지금이야, 지금. 아, 꼬리. 아, 이거 나가지 마.
사 대 이.
사 대 이, 오케이.
오케이.
사 대 이다 벌써.
오케이, 사 대 이. 자, 시작.
사 대 이.
아, 아, 안 들어가.
아빠 나이스. 이라고 이라고?
안 들어가는데?
나,
사 대 삼.
사 대 삼. 오케이, 사 대 사 대 삼.
아빠 두 골만 넣으면 되고, 대건이 한 골만 넣으면 돼.
잠깐만, 이렇게 사 대 사.
응, 응,
오 점 넘으면, 오 점 넘으면, 오 점 넘었을 때.
응. 자, 시작해.
마지막이라 벌써.
대건이 마지막이고, 아빠는 두, 한 골, 두 골 남았어.
네, 한꺼이지?
자.
제망 죽겠네. 아니, 지그리 지그리.
아, 졌네.
내가 내가 승리다.
아, 졌어, 졌어. 졌어, 졌어. 아빠 졌어. 아휴, 힘들어.
나 이 강이다, 이 강.
대건이, 대건이가 이겼네.
내가 이 강, 내가 이 강이다.
축하해요. 축하해요.
와, 내가 이 강이다, 이 강.
자, 자, 이제 축구 이제 엔딩하고, 우리 한 바퀴 산책하고 집에 가자. 오케이?
오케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카메라 보고.
공유 댓글까지 달아주면, 구독 댓글까지 달아주면, 그리고, 그리고 리믹스도 해주고, 리믹스도 해야 돼요. 알았어요?
리믹스 뭐, 구독?
리믹스 하면, 리믹스 하면, 감사히, 감사하겠습니다.
응.
하, 바이.